새 아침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오늘은 믿음의 선배들이 엄청난 고통과 고난을 당하면서 신앙개혁을 이룬 종교개혁주일입니다. 오늘 주일 새벽에도 하나님의 참된 복이 애청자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사십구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의 본문을 의지해서 나머지 형제들의 미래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스불론은 해변에 거주하리니 그것은 배 매는 해변이라. 그의 경계가 시돈까지리로다. 잇사갈은 양의 우리 사이에 꿇어앉은 건장한 나귀로다. 그는 쉴 곳을 보고 좋게 여기며 토지를 보고 아름답게 여기고 어깨를 내려 짐을 메고 압제 아래에서 섬기리로다. 단은 이스라엘의 한 지파같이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로다. 단은 길섭의 뱀이여 샛길의 독사로다. 말굽을 물어서 그 탄 자를 뒤로 떨어지게 하리로다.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갓은 군대의 추격을 받으나 도리어 그 뒤를 추격하리로다. 아셀에게서 나는 먹을 것은 기름진 것이라. 그가 왕의 수라상을 차리리로다. 납달리는 노인 암사슴이라. 아름다운 소리를 발하는도다. 우리는 그동안 삼형제와 유다에 대하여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나머지 형제들에 대한 미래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 영영이 서게 됩니다. 이사야 사십 장 팔 절을 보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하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운명이니 어쩔 수 없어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고칠 것은 고쳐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제자로 성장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절대 실패가 없고 절대적 성공이 있을 뿐입니다. 다만 성공의 개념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리하지 않고 세상적 관점으로 정리가 되어 분명한 성공을 했으면서도 실패했다고 착각하기 때문에 힘이 들고 어렵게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팔려 노예가 된 완전히 실패한 사람 같지 않습니까? 그러나 분명한 것은 완벽한 성공의 사람입니다. 내 관점으로 내 상식으로 나를 보지 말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성경적 관점으로 나를 보면 반드시 성공하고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여섯 명의 나머지 형제들에 살펴보십시다.
이스라엘은 나머지 자녀들에 대하여 예언을 했는데요. 먼저 스불론입니다. 스불론에게는 해변 즉 지중해에 거주할 것이라고 하면서 시돈까지 경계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스불론 지파는 베니게 해안 지역이 될 것이라는 예언인데 야곱이 한 이 예언은 후일 가나안을 정복한 후 약 사백이십 년 후에 제비뽑기를 통해 시돈이 있는 지역을 분배받았습니다. 물론 직접적인 항구는 아니지만 항구와 가까운 지역에 배분을 받은 것입니다. 다음은 잇사갈입니다. 튼튼하고 힘이 센 민족이지만 우직하고 단순하여 다른 면에서는 두각을 나타내지 못하고 지배를 받는 계층이 되어 힘든 노동과 농사일에 전념하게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단입니다. 단은 서자이지만 적자들과 동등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후에 삼손이라는 사사를 배출하는 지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블레셋을 격퇴시켰습니다. 그리고 갓입니다. 갓지파는 요단강 동편에 거주했는데 지리적으로 암몬, 모압, 아람들과 늘 전쟁을 자주 했습니다. 갓지파는 실제로 군사적 용맹성으로 유명했습니다. 아셀의 후손들은 무역을 통하여 자국의 왕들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의 왕에게도 진상을 올릴 정도로 맛있는 음식을 만들 수 있는 양식을 공급한 적도 있습니다. 왕의 수라상을 차린다는 예언이 맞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납달리입니다. 납달리 지파는 영토를 확장하였으며 사사기 사 장에 보면 가나안 왕인 야빈이 침략했을 때도 납달리 지파가 격퇴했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이들이 받은 복은 단순한 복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는 국가를 형성하는 데 꼭 필요한 요소들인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열두 아들은 열두 지파를 형성하는 기둥입니다. 이들은 그리스도가 오실 민족이고 그리스도가 오실 땅인 가나안의 주인공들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이 받은 언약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 언약을 아브라함이 받았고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이 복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시고 그 언약을 자손들에게도 적용시켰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창세기 삼십오 장 십 절부터 십오 절의 언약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십이 절을 보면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받은 언약이 이삭에게로, 이삭의 언약이 야곱에게로, 야곱의 언약이 자손들에게 전달된 것입니다. 이 언약이 성취되기 위하여 필요한 국가와 국가의 형성에 필요한 요소들을 열두 지파의 능력으로 성취될 것을 야곱이 아들들에게 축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의 아들들의 이 모든 복들은 언약을 놓치지 않는 여러분들의 가정에 그대로 성취될 것임을 믿고 자녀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키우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땅끝까지 증인이 되어야 할 우리들의 정체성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것은 우리들의 능력 때문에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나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땅끝까지 증인이 될 것이라는 믿음 때문에 부르신 것입니다. 대부분의 성도들은 세상적으로 대단한 분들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줄 착각을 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의 인도를 믿으며 하나님의 역사를 믿는 사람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은 것은 우리의 실력이나 우리의 능력이 아닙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부터 구 절을 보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사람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제자가 된다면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받은 모든 복을 여러분들이 받게 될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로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반드시 믿는 자들을 통하여 성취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제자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 성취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꽉 붙잡고 잘 박힌 못처럼 마음에 새기셔서 언약대로 응답을 누리는 모든 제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